네, 이번 시간에는 어, 아이패드 드로잉을 통해서 일러스트레이터에서 패턴 작업을 해볼 건데요. 제가 생각할 때는 패턴을 만드는 가장 강력한 툴은 일러스트레이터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 근데 이 아이패드로 직관적으로 드로잉을 할 수 있는 어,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으니까 아이패드로 inspiration을 하고 그, 그 mood board를 만들어서 트레이싱 작업을 통해 일러스트를 그리고 그 일러스트를 vectorizing해서 일러스트레이터에서 패턴 작업을 하고 recolor artwork까지 하는 방법을 한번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스케치를 하기 전에 여러 가지 사진들을 모아서 한번 mood board를 만들어 볼 건데, 저는 핀터레스트에서 화이트 플라워라고 검색을 해서 여러 가지 어, 하얀 꽃의 이미지를 좀 모아봤어요. 이렇게 mood board를 만드는 건 디자인 전반에 걸쳐서 활용되는 뭐 테크닉 같은 거기도 하고, 뭐 다른 업무라든가 뭐 공부에도 전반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 이제 뭐 머릿속에서는 하얀 꽃이라고 하면 이미지가 있긴 하지만 이게 정말 즉 그 정확 명확하진 않잖아요. 근데 이런 mood board를 활용해서 이제 내가 그리고자 하는 여러 가지 이미지들 혹은 잘 어떤 걸 그릴지 좀 생각이 잘 안 난다면은 이런 검색과 mood board 작업을 통해서 어, 내가 그릴 일러스트를 명확하게 좀 레이아웃을 잡고 어, 구상을 좀 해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찾아놓은 캡처한 이미지들을 잘라내기 기능을 통해 좀 한 화면에 꽉 찰 수 있게 이렇게 배치를 좀 해봤어요. 그래서 요 위에다가 이제 스케치를 트레이싱해서 작업을 하려고 해요. 요거 방식은 뭐 피씨에서도 하셔도 무방하시고, 저는 이제 아이패드로 스케치하고 작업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진행을 했거든요. 또 여기 이제 투명도를 좀 낮추고 레이어 하나를 꺼낸 다음에 요 위에다가 스케치를 하는데 좀 러프하게 스케치를 하고, 제가 또 좀 플랫한 음, 일러스트를 그리는 사람이라서 아주 뭐 디테일하진 않지만 좀 모티브만 살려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이 mood board 위에 스케치를 해봅니다. 이 mood board가 똑같은 mood board가 있더라도 아마 여러분이 이걸 그리시면 또 다른 그림이 나올 거예요. 저는 그게 사람의 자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사람마다 정말 다른 그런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이런 사진을 똑같이 그린다고 해서 이 똑같이 그리고자 막 노력을 하지 않는 이상, realistic하게 그리고자 하지 않는 이상은 어, 자기가 생각하는 여러 가지 선과 이제 그 방식을 통해 다 다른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그리는 스타일로 이제 꽃의 모티브나 특징만 좀 생각을 하면서 이 위에다가 이제 여러 가지 스케치를 좀 진행을 해봤어요. 그리고 이 꽃의 모양을 꼭 똑같이 따라 그리는 게 아니라 이 모티브라든가 어떠한 그런 형태를 어, 다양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나뭇잎이라고 하면은 보통 그냥 그 물방울 모양의 나뭇잎을 생각을 하는데, 이런 서치를 통해서 어, 다양한 모양의 나뭇잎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 디자인이나 일러스트를 조금 더 구체적이고 또렷하게 만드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찾아놓은 이미지들을 이런 식으로 무드보드를 만들어서 어, 작업을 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이패드에서 이제 드로잉을 해서 음, 그 패턴을 만들 기본 객체들을 만들 건데, 어, 먼저 두 가지 앱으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많이들 사용하시는 프로크리에이트 앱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제 주의하실 점은 브러쉬가 이제 아웃라인이 좀 매끄러운, 이제 아까 제가 선택한 스튜디오 펜 같은 브러쉬를 선택하시는 게 나중에 일러스트에서 trace를 할 때 좀 매끄럽게 따지고 프로세싱 시간도 적게 걸려서 좀 더 편리하거든요. 그래서 텍스처 같은 거는 이제 일러스트에서 작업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제 프로크리에이트에서는 조금 매끄러운 브러쉬를 선택해서 스케치를 드로잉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꽃 안에 뭐 효과 암술 수술이라든가 잎맥 같은 게 들어가는 부분들은 레이어를 또 분리를 하셔서 작업하시는 거를 추천해요. 그래야지 나중에 이제 일러스트레이터에서 vectorizing을 할 때 각 객체별로 이렇게 딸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하면 후보정이 조금 덜하고 손이 좀 덜 가니까 저는 이제 레이어를 좀 분리해서 음, 작업을 했습니다. 네, 두 번째로 어도비 프레스코 앱에서 한번 드로잉을 해볼 건데요. 음, 어도비 프레스코에는 벡터 브러쉬 기능이 있는데 이 브러쉬를 활용하시면은 어, 별도의 데스크탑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음, 트레이싱 없이 바로 벡터 요소로 갖고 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브러쉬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벡터 브러쉬를 선택하셔서 스케치대로 예쁘게 드로잉을 해서 피디에프로 내보내줍니다.
이렇게 아이패드에서 그린 그림을 어, 데스크탑 일러스트레이터로 불러왔거든요. 이제, 이제 Procreate에서 그린 그림 같은 경우는 피에스디 버전으로 확장자로 이제 갖고 왔기 때문에 보시면은 레이어가 그렸던 대로 분리가 되어 있는 것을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Image Trace에서 어, 쓰리 컬러 그레이드로 expand를 해볼게요. Image Trace expand 기능을 통해서 객체를 벡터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Procreate 작업을 하실 때 이제 텍스처 브러쉬처럼 뭔가 이런 이 edge, 자, edge line 자체가 좀 효과가 있는 브러쉬를 사용하면 이렇게 깨끗하게 tracing이 좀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이전에 작업했던 영상처럼 심플하게 그려지는 브러쉬를 사용해서 작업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Release Clipping Mask 기능을 이용해서 마스크를 좀 풀어주고 Direct Select Tool로 남은 사각 bounding box를 삭제를 하면은 이렇게 벡터로 옮겨진 이미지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약간 이렇게 브러쉬에서 뭉쳐져 보이는 것들은 Unite, Pathfinder의 Unite나 아니시면은 Shift Builder Tool을 Shift를 누르시고 드래그 하셔서 여러 가지 꽃이 많이 이렇게 흐드러지게 있는 이미지를 만드는데, 어, 저는 이 객체 중에서 요렇게 요 모양만 이제 배열을 해서, 음, 디자인을 해볼게요. 지금 이렇게 만들어진 디자인은 완벽한 패턴 스와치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복사를 하면은 이제 이런 모서리에 있는 객체들이 겹쳐서 패턴이 잘린 듯한 느낌이 나니까 이 비연속무늬 패턴을 스와치로 만들어서 어, 편집을 좀 해볼게요. 아주 바, 배경은 잠깐 선택을 하지 않고 잠깐 옆으로 뺀 다음에 Object, Pattern Make 옵션을 통해서 스와치를 편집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패턴 스와치에 패턴이 적용이 됐어요. 그래서 이거를 선택을 해줘서 이렇게 올려보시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패턴이 나오죠. 조금 더 부족한 부분은 계속 편집을 하면서 음, 계속 계속 수정을 해서 좀 완벽하게 만드시면 되는데, 저는 어째 튜토리얼로 지금 진행을 하니까 여기서 이제 정리를 하고 recolor artwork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Recolor artwork를 위해서 조금 더 쉽게 접근하기 위해서 어도비 컬러 사이트에 들어왔고, 여기서 트렌드로 검색을 해보시면은 이 탭을 눌러주시면은 되게 여러 가지 많은 스와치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더보기를 누르시면은 이제 각 그 카테고리별로 되게 다양한 음, 스와치들이 있는 것을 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 스와치를 선택을 하시고 에이에스이로 다운로드를 해서 이 일러스트에서 잠깐 라이브러리로 불러올게요. 그래가지고 어, 이 스와치 패널에서 햄버거 버튼 누르시고 Open Swatch Library에서 Other Library가 있거든요. 이거 선택하시고 다운로드된 경로로 가시면은 이제 지금 에이에스이 파일을 다운로드를 받아놨거든요. 제가 몇 가지를. 그래서 지금 다운로드 받은 오프오라 파일을 열어보면은 이제 이렇게 별도의 스와치가 이렇게 나타나요. 그래서 요거를 선택하셔서 이제 드래그로 해서 갖고 가시면은 이렇게 스와치 패널에 들어가요.
그래서 이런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여기 지금 만든 객체, 우리가 패턴을 만든 객체에 대해서 스와치가 지금 없는 상태인데, 이제 컬러 스와치를 추출하고자 하는 <clears throat> 객체들을 선택하신 후 이 스와치 패널에서 폴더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이 new color group이 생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단 이름 지정하지 않고 오케이를 누르면은 이제 이 패턴에서 썼던 컬러가 이렇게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것을 이제 지금 우리가 만든 패턴의 오리지널 컬러가 요 객체잖아요. 그래서 요 객체를 몇 가지 복사를 해서 recolor artwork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또는 이 패턴에서 더블 클릭하셔서 편집을 하셔도 괜찮아요. 저는 일단 여기 나, 밖에 나와 있는 기본 패턴 객체로 진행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 recolor artwork를 선택을 하시고, 이제 지금 우리가 이 스와치 패널에 저장이 된 여러 가지 스와치들이 컬러 그룹에 확인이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요거를 어 아까 지금 선택한 오프올라라는 이걸 선택을 하면은 지금 요렇게 컬러가 이 스와치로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더블 클릭하셔서 색깔을 직접 바꿔주셔도 되고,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randomly change color order가 있거든요. 요걸 눌러주시면은 이 스와치 그룹 내 컬러를 랜덤으로 섞어가지고 그 패턴 컬러를 지정해줘요. 이 스와치 같은 경우는 오, 다섯 가지 컬러고 지금 요 패턴 작업은 쓰리 컬러이기 때문에 이렇게 알아서 랜덤하게 컬러를 바꿔주는 기능이 있어요. 이런 것도 되게 어, 활용하기, 활용하기 나름이죠. 그래서 제 생각에 패턴 작업을 할 때는 다른 툴도 많지만 일러스트레이터가 제일 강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요런 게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은 randomly change saturation and brightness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명도와 채도를 조절해주는, 근데 랜덤으로 조절해주는 기능이거든요. 이런 것도 되게 다양하게 손쉽게 어, 예쁜 컬러를, 컬러 차트를 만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활용을 하셔서 예쁜 컬러를 만드실 수 있으면은 음, 좋은 작업물을 만들고, 이렇게 만든 작업물을 뭐 판매를 한다던가 굿즈를 만든다던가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쓰실 수가 있겠죠.